안녕하세요, 조아꽃입니다. 아, 오늘 먹구름이 하늘에 가득 끼고 바람이 엄청 이렇게 불고 있네요. 요 아이는 블루엘프인데 색감은 하나도 없죠. 아주 <laughs> 초록인데 꽃은 펴서 이렇게 살랑살랑 바람에 흔들리고 있습니다. 이제 얘네들도 이 정도 봤으면은 어, 꽃대를 좀 잘라줄까 해요. 어, 보니까 얘네들이 어, 아직 꽃대에 이렇게 벌레들이 많이 끼어서 꽃대를 잘라주는 건데, 어, 얘네들은 벌레가 없기는 한데 이제는 꽃을 볼 만큼 봤으니까 어, 잘라주려고 합니다. 사실 이렇게 폈을 때 좀 잘라주기는 좀 아까워요. 그렇지만은 어느 날 와서 보면은 얘네들이 벌레가 껴 있더라고요. 이렇게 까만 벌레들이 어, 있어서 제가 꽃대를 제거를 이렇게 똑똑 따지요. 어, 얘네들은 잇고는 잘 모르겠어요. 가지에 있는 잎장들이 그렇게 크지가 않아서 잇고가 잘 되는지는 모르겠지만, 어, 얘 자체도 잘 자라는 아이니까 굳이 얘는 저는 잇고는 하지 않습니다. 이렇게 해서 아이고 <laughs> 다 따버렸고요. 어, 그리고 얘네들이 지금 비 온 지가, 비 온 지가 지금 한 몇 주 지났죠? 그러고 나니까는 또 이렇게 하엽들이 생기고 이렇게 좀 윤기도 없고 그러, 그래요. 그래서, 어, 그 사이에 제가 조금씩은 물을 줬지만은 충분치가 않아 가지고, 음, 하엽이 좀 많이 생기더라고요. 그래서 하엽도 따주고, 그라노비아는 아주 잠을 푹 들은 것 같죠? 완전히 하엽을 이렇게 내면서 동글동글해진 게 아유 귀여워요. 앙 다물고 있는 요 모습도 아주 귀엽습니다. 음, 원정 복랑금도 색감을 아주 잘 올리고 있는데, 아, 얘네들 색감이 조금 다르네요. 다른 애들하고. 얘도 병에 걸린 건지 걱정이 됩니다. 얘하고 얘하고 잎장 두 개가 조금 쪼글쪼글 하면서 다른 애들하고는 좀 다르네요. 다른 애들하고 느낌이. 음, 얘네들도 좀 봐줘야 될 것 같고요. 이렇게 올라와 가지고 하나 둘씩 눈맞춤 하면서 좀 이렇게 이상이 있는 아이들은 좀 조치 좀 해주고 그러고 있습니다. 여름 되면은 이제 얼마 안 남았지만 물러지는 애들도 많고 이래서 제가 좀 걱정이에요. 아이고, 얘가 이렇게 뒤집어져 있는 거 보니까는 며칠 전에도 올라와 보니까는 이 새들이 와가지고 다 이렇게 뽑아 놓은 애들이 있더라고요. 얘 보니까 얘, 얘를 뽑아놨네. 소인재.
아, 제주도 좋아요. 요렇게 <laughs> 아니, 아휴 참나, 내가 진짜 말을 못하겠어. 아주. 얘는 소인재 금하고 같이 있던 애인데 금 부분을 요렇게 없어지면서 요렇게 소인재 요 금 아닌 부분만 요렇게 지금 남아서 그나마 연명을 하고 있는데, 요거를 또 이렇게 뽑아놨으니 아이고 내가 진짜. 한동안 공격이 없더니 새들을 그러더니 요 한, 한 이, 이, 삼 일 사이에 새들이 와서 또 이렇게 다 뽑아놓고 있어요. 근데 여기 애들은 좀 괜찮아요. 얘네들은 이제 뿌리를 탄탄히 내리고 있는 애들이라서 뽑혀지지가 않는데, 저 뒤쪽에 제가 좀 이제 모아 심기 한 애들이 있거든요. 그런 애들은 지금 싹 다 뽑혀가지고 뭐 <laughs> 완전히 난장판이 됐더라고요. 그래서 거기에는 이제 바람개비 지금 꽂아놓고 그랬더니 어, 거기는 지금 공격을 안 하는데 또 여기를 또 저, 쟤를 또 이렇게 뽑아놨네요. 또 저는 한 바퀴 돌면서 다른 피해가 없는지, <laughs> 새들의 피해가 없는지 한번 체크하고, 그리고 또, 어, 제가 캠핑장 가려고 잠깐 올라왔다가 한번 얘네들 옥상에서 영상을 한번 촬영해 봤습니다. 오늘은 비가 올 것 같아요. 아무래도 저녁 때쯤 비 온다고 하는 것 같은데, 제 입장에서는 이 옥상에서 키우다 보니까 얘네들이 흠뻑 비를 맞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에 지금 서울 쪽에는 어, 비가 좀 많이 왔으면 좋겠어요. 어, 비 온 지가 좀 한참 돼서 오늘 내일 좀 비가 좀 많이 왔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러면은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제가 찾아뵐게요. 네, 안녕히 계세요. 감사합니다.